내가 분명히
아니 물어보려면 뭘 또 물어봐. 뭘로 물어? 또 물어도.
선성이한테 때 들어.
아니 물어본다는 것도 뭘로 물어본다는 거예요? 뭘로? 뭘로 물어?
말로 물어보죠.
말로 물어?
어.
말로 물어. 뭘로 물어? 솔직히 말해봐. 아, 나 지금 또. 또 뭐. <laughs>
사람도 못 댕기게 길을 딱 가로막고서는 그냥.
누가 그랬어? 누님 닮아서 그렇지 뭐. 누가 그래 뭐. 동생이 누님 뭐 닮은 것도 있겠지 뭐.
동생이면 당연히 닮지.
예? <laughs>
닮으라고 안 해도 닮죠.
닮으라고 안 해도 닮어? 아이고 참. <clears throat> 고향이 저기라고 그랬잖아요. 네?
칠갑산.
칠갑산. 저 청양.
청양.
칠갑산대 기도원을 내가 많이 다닌 사람이요. 청양군 정산면에서 내가 교회를 84년도에 미국 호쟁이 선교사님이 지원해줘가지고 교회도
그러면 천양군 대치면 장곡원. 장곡.
장국이란 말은 내가 들어봤고 아마 지나다녔겠지. 아니 자부지간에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청양에 내가 교회를 개척을 해가지고 하는데 미국 선교사님이 오토바이를 사주더라고. 오토바이 사줬어. 네? 84년도 오래됐잖아. 그래가지고 오토바이 면허증을 따야 또 맘 놓고 타잖아요. 면허증 없이 오토바이 타려니까 막 경찰들만 뭐 무서워가지고 말이야. 걸리면 무면허.
아니 옛날에는 없어도 타는 지금은 진짜
아니 그러니까 큰일 나. 그래서 내가 저기 그 오토바이 면허증을 땄다니까. 면허증을. 그래가지고 막 선교사님이 그 사준 오토바이 타고 막 청양에서 판교 우리 동네까지 막 몇 시간 걸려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말이요. 아이, 우리 아버님이 그거 신기하니까 그거 타본다고 말이요. 붕 하다가 막 다쳤다니까. 아이고. 예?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이 저기요 그 이장단 회장도 지냈어. 이장단 회장 하니까 원래도 이제 면장하고 친구였는데 신대식이라고 이름도 판교면장 신대식이라고 있어.
어디 있는데.
그 신씨들이 그 신대식 씨가 저기 막 검찰 막 이런 데 높은 데도 막 있고 막 그 집안들인데 그래가지고 우리 아버지하고 사돈도 하고 막 있어. 근데 하여간 그 면장 막 조합장 뭐 지서장 뭐 이런 사람들하고 다 친하더라고. 우리 아버님이. 그 삼군 군계잖아 우리 동네가. 봐봐, 서천군, 부여군, 보령군이 가까워. 우리 동네에서 이렇게 고개 하나 넘으면 부여군 옥산면, 또 이렇게 부여군 쪽으로 가다가 왼쪽으로 올라가면은 보령군이야. 그러니까 삼군 군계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옛날에 주막에서 말이요, 거기서 막 놀고 막 그랬어. 거기 주막 있잖아 옛날에. 그치? 술 퍼먹는 데를 주막이라고 그랬잖아 옛날에. 아, 술주자.
옛날에는 우리 어려서는 그랬지.
그러니까 말이야. 그래가지고 거기서 막 삼군 군계 사람들이 다 모여서 같이 막 어울리고 했는데, 그래도 우리 아버님 나중에 예수 믿고 교회 다니다가 소천 하늘나라 가셨는데 유공자라 저 임실에 있어. 임실. 전북 임실. 정부에서 운영하는 그 있잖아요. 호국원. 거기다 모셨어. 우리 엄마도 이제 <clears throat> 건강하고 튼튼하게 한 100년만 더 살았으면 좋겠는데 우리 엄마.
어떻게 장곡사 밑에 그 칠각국민학교 거기 그 부분에 교회를 모르실까?
네. 아이 내가 어떻게 만물박사야 뭐. 내가 청양 군수 지낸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다 알아.
우리 어려서부터 거기 그 교회가 있었는데.
아 그랬어요?
나 생기기 전부터 있었나벼.
생기기 전부터. <laughs>
해방 전부터 있었나벼 그 교회가.
그래? 아이 교회가 뭐 100년 넘은 교회도 많아요 우리나라.
그러니까 그 100년 넘었을 게요 그 교회는.
거기도 큰 교회도 있죠. 청양군에도.
그 집 아들이 비행기 조종사지 아마 큰아들이.
그래요?
응.
아니 우리 저 <clears throat> 시골에 청양군 정산에서 이제 교회 개척해서 세워가지고 뭐 에스바 농어촌 선교인가? 그 회장이 막 사람들,
이게 천양 군만 알으시지 천양 이쪽이는 모르시면 정산 이쪽만 알으시고 서천 보령 거기만 알으시고.
응, 하여간 그래가지고 면장이 왔었어. 우리 교회.
어디 면장이요?
그 정산면장. 정산면장이 우리 교회를 왔다니까 나를 만나러.
정산 면장이 저기가 성씨가 어떻게 되는지.
아이고 84년도에 면장인데 어떻게 이름까지 다 기억해. 내가 무슨 뭐.
아니 이름은 몰라도 성은 알 거 아니에요.
아이 성도 잊어버렸지.
아이고 아니요 가짜예요 그러면.
아이. 또 저렇게 하여튼 나는 진실과 정직을 생명처럼 여기고 사는 사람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사복 입은 사람이 왔는데 어디서 왔냐니까 그 저 청양경찰서에서 왔다고 그러대.
나는 20대 나갔어도 다 알잖아요. 천양 경찰서면 거기
정보과 면장이랑 같이 왔어.
그 면장이 누구요?
아 진짜 이름이 84년도면은 몇 년 전에 84년도면 벌써 지금 몇 년 전이야.
그렇게 도지사보다 낫다고지 내가. 84년도 얼마 안 되지.
그걸 기억할 수도 있고 더군다나 그 저 <clears throat> 정산 중학교를 미국 이제 코쟁이 모시고 갔어.
천양 군놈은 복시들이 완전.
아, 내 얘기 들어봐. 아, 그래요?
아 그래요? <laughs>
아, 그래가지고 가만있어. 이건 중요한 얘기니까 좌우지간에 다음 이제 세 번째에서.